지금부터는 신살 중에서 음욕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살 중에서 음욕살이라는 것은 이게 이제 음자가 음란할 음자에 이제 욕심 욕자죠. 이제 그러니까 음란한 욕망 그런 것들이 이제 일어나는 그런 신살이다. 이제 말 뜻으로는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대체적으로 그것이 이제 그렇다기보다는 그 어떤 부부의 문제에서 좀 이제 부부 불화하기가 쉽고, 이 신살은 그 다음에 또 이성에 대한 욕망이 이제 뭐 강한 그런 부분도 일부 있지만, 특히 이제 남자들인 경우에는 이제 그거보다는 그 이성에 대한 욕망보다도 기본적으로 이거 이제 굉장히 건강한 사람이란 뜻도 됩니다. 남자든 여자든 그 건강함으로 인해서 어떤 욕망이, 그 이성에 대한 욕망이 또 많이 분출될 수도 있는 그런 신살이기 때문에 음욕살이 반드시 부정적이다, 이렇게 말 뜻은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이지만 반드시 부정적인 것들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사주가 일간이 되게 약한, 그러니까 식재관살을 용신으로 쓰는 경우에 그런 구조라면은 또 이런 그 구조의 사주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음욕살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무조건 이제 바람둥이 뭐 이렇게 하면은 안 되고, 이거라기보다는 지금부터 살펴보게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아시겠지만은 음욕살은 대체적으로 일간이 매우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것들로 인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현상이다, 이렇게 보면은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것이 음욕살이고 또 주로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음욕살이라고 하면은 일단 우리가 이 일주를 중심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일주 중심으로 기준으로 해서 일주가 갑인이나 무술이나 기미나 경신이나 신유, 정미, 계축 이렇게 7개입니다. 7개 일주는 이들 일주가 이제 이런 것들이면은 대체적으로 이거는 이제 일간이 그 일간 일주가 이런 구조로 되면은 이제 음욕살에 해당이 돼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뭐 이성도 추구하고 또 그 색정, 여자라면 색정이죠. 그 다음에 남자는 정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다. 또 뭐 다른 부분으로 또 변태 같은 기질이 나올 수도 있고 질투심도 되게 강하고 이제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 이유가 왜 그러냐 하면은 이 갑인무술 기미 이 일주들을 보시면은 전부 다 지지에 이렇게 비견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일지 비견들. 이렇게 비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나름 이게 신강한 사주가 되기 쉽습니다. 다만 이제 정미하고 계축은 예외인데, 정미 같은 경우도 이 미토가 화에, 이 미토는 7월 달에 해당되기 때문에 화기가 매우 강합니다. 화기가. 그래서 그 정화랑 뭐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거의 비견성이 나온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축을 빼고는 이 나머지 하나 여섯 개, 이 여섯 개들은 전부 다 일지 비견성으로 인해서 일지에 비견이 있다는 것은 일단 부부 관계가 이제 썩 편안하지 않을 수가 있죠. 남자라면은 이제 일지에 재성이 있어야 되고, 여자라면은 일지에 관성이나 뭐 인성이나 이런 게 있어야 좋은데, 일주 기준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일지에 비견이 있다는 거는 내 배우자가 있어야 될 자리에 나의 경쟁자가 와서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부부 관계가 편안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다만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용신이나 격국이 이제 식이나 재나 관살을 용신으로 쓰는 구조라면은 일간이 강할 것이 매우 요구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일간이 약하다면 일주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러니까 처덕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또는 이제 남편의 덕이 있는 사람, 여자라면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갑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고란살에도 해당이 될 수가 있고, 이제 다 일지 비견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고란살적인 성향을 드러냅니다. 이런 것들은 왜 다 고란살의 경향이 드러나느냐면 비견이기 때문에 외로 고독해진다는 거죠. 부부 문제에 있어서는 일지 비견이나 겁재가 일지에 있으면은 대체적으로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갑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낫습니다. 요거는 다른 신살로 일덕이라는 신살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가 없고, 나머지 이제 여기 무술, 기미, 경신, 신유 요것들은 조금 이제 분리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일간이 이제 매우 신약한 사주라면은 일주가 이렇게 돼 있으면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살 하나로 뭔가를 판단하기는 어렵고, 사주 전체의 격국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일주 기준으로 우리가 본다면 일주에 이런 것들이 있으면 결혼하면 이제 결혼 생활이 대체로 편안하지 않고, 또는 부부 간에 되게 무정한 관계, 꼭 뭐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그런 게 아니더라도 매우 무정해지는 관계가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주를 가진 사람들은 뭐 주말 부부라든가 또는 뭐 좀 떨어져 가지고 가끔씩 보는 관계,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은 부부 관계가 굉장히 원만하고 별로 불편함이 없이 잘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매일 붙어가 지내거나 이렇게 되면은 좀 부부 간에 좀 불편하기도 하고 무정해지기도 하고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계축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백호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호살이기 때문에 또 이제 무정한 부분이 있고 부부 문제에 있어서 그리고 나머지 이런 일주들은 전부 다 뭐냐면 굉장히 일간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다 건강한 사람들입니다. 건강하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몸이 아픈 사람이 어떤 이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기 때문에 이성에 대한 관심도 많고 또 그러니까 이성을 추구하게 되고 정력도 좋죠. 이렇게 일간이 강해야만이 정력이 좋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로 이제 색정이라는 건 여자한테 해당이 되고 남자는 보통 정력으로 표현하는데 그런 것들이 허약한 사람들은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러니까 또 그런 현상이 나오고 또 이게 비견, 일지 비견성으로 해서 질투나 경쟁심 이런 것들도 이제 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지가 겁재가 아니고 비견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제 질투라든가 경쟁심 같은 거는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이제 주체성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자신의 주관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예요. 주관적인 사람이죠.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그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다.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일지 비견인 사람은 질투나 경쟁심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것보다는 일지가 이제 겁재일 때는 굉장히 이제 경쟁심이라든가 질투심이 많을 수 있는데 일지가 이렇게 비견인 사람들은 뭐 경쟁심이나 질투심 이런 것보다는 주로 이제 나의 존재감 이런 거를 이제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주체성이 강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독립심, 내가 혼자 스스로 뭔가를 해낼 수 있다 하는 그런 독립심이나 자신감 이런 것들이 넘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주체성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주관이 뚜렷한 사람이라는 거거든요. 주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약간 고집스러운 거예요. 고집과 관련되기 때문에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거죠. 그러니까 주관이 굉장히 강한 상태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제 당연히 너무나 내 주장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자기 주장이 강하게 되니까, 자기 주장이 강하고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사람이 되니까 부부 관계에서도 그 배우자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계로 좀 무정해지는 거예요. 전부 다. 그렇게 정도로 이해하면 되고, 그러니까 음욕살은 이게 말 뜻으로는 굉장히 뭐 음탕하고 그러니까 이성 부분에서 굉장히 변태적이고 음란한 살이다 이렇게 보이지만 그것보다는 주로 이제 부부간에 주로 좀 무정해진다. 부부간에 정이 별로 없다. 부부간에 이제 불화하거나 갈등이 심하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은 큰 무리가 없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일간이 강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성에 대한 추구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반드시 음란한 일들과 연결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음욕살과 음양살이 굉장히 이제 비슷한 면들이 있는데 차이는 뭐냐 하면은 이 음양살은 남자가 원래 오리지널 음양살이라고 하면 남자는 병자일주고 여자는 무오일주일 때 음양살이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 병자라는 거는 우리가 이 병자 무오는 나분모행으로 나분모행에도 병자는 정음에 해당됩니다. 정음. 그 다음에 무오는 정양에 대한 그러니까 정양이죠. 정양. 그러니까 양 중에 양. 그렇게 되고 병자는 음 중에 음인데 만약에 남자가 병자라고 그러면 남자는 그 자체로 이미 양이에요. 양인데 정음, 진짜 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음 중에 음인 정음 병자가 되면 이게 그 현상이 음양의 대비가 잘 일어나니까 그런 현상이 강하게 일어나니까 남자 병자일주는 이 정관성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드러나요. 그래서 굉장히 자기 절제력이라든가 이런 건 좋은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융통성도 없고 꼬장꼬장하고 자존심만 너무 센 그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격적으로 정관성이 잘 드러난다. 남자가 병자일주면. 여자가 무오일주면 또 음중의 음이니까 무오는 이제 오화가 이게 정인이잖아요. 정인이니까 이 정인성이 나오니까 정인성이 강렬하게 나온다. 여자는 그 자체로 음인데 이거는 양중의 양이에요. 무오는. 그러니까 정양이 되니까 음양의 대비가 잘 일어나가지고 정인, 일지 정인성이 잘 드러나고 또 한편으로 이게 이제 양인에도 해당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고집스럽죠. 여자라면 이제 굉장히 여자가 무오일주면 음양살인데 굉장히 고집스럽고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또 물론 건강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정인성이 잘 드러나게 되니까 굉장히 다정다감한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으로 남자는 이제 병자일주, 여자는 무오가 이제 그 정인성이 강하게 나서 성격적으로 남자는 이제 정관성이 드러나가지고 굉장히 꼬장꼬장하고 원칙과 명예, 자존심 이런 거를 지키는 성향들이 드러나고, 여자는 무오일주면 너무나 정이 많다는 게 다정다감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이성 문제에서 뿌리치지 못하는 어떤 유혹에 이제 넘어가기 쉬운 그런 현상이 생겨서 결국은 음욕살하고 비슷하게 이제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은 성격적으로 이런 그 갑인무술 이런 것들하고 조금 다르죠. 그러니까 갑인무술 뭐 기미 경신 신유도 이것도 그거 사주가 신강해지면은 대체로 이제 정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정관성이 드러납니다. 드러나지만은 이제 이런 면에서 어쨌든 구체적으로는 이제 음양살과는 일단 일정 부분 차이가 있지만 다만 이성을 추구하고 이성 문제에서 어떤 그 편안하지 않다. 또는 부부 문제에 있어서 좀 불안정할 수 있다. 뭐 부부간에 불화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는 음욕살이나 음양살이 좀 비슷할 수 있다. 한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일반 사주에서 그러면 어떻게 볼 거냐면 일주가 이렇게 갑인, 무술, 기미, 경신 이런 게 있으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음욕살에 해당돼서 이 음욕살이 있으면 일단 부부 관계가 편안하지 않겠구나. 이 정도는 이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간이 강한 것을 요구하고 있냐, 구조가 용신이 식재관을 쓰는 그런 구조라면 이런 것들이 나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요. 그런 데서 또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일주만으로 얘기했을 때 갑인, 이렇게 갑인, 무술, 기미, 경신, 신유, 정미, 계축 일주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부부 문제에 있어서 부부 불화하기 쉽고, 그 다음에 편안하지 않다. 그러니까 무정한 부부 관계를 유지하기 쉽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큰 무리가 없고, 반드시 이런 일주가 이성의 문제에서 이제 복잡한 이성 관계라든가 또는 바람둥이라든가 그렇게까지 해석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의 뜻은 음욕살이라고 하기 때문에 말 뜻을 그대로 하면 굉장히 음란하고 이성 문제에 집착하는 그런 신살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음욕살이 어떤 거냐 했을 때 그 왜 강한 주체성, 그러니까 주체성이 너무 강한 거예요. 일지의 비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주장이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그 결과로 부부간에 불화하기도 하고 무정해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부간에 불화하고 부부간에 사이가 안 좋으니까 다른 데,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이니까 다른 곳에 다른 이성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죠. 이제 그런 자연스러운 이제 패턴으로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음욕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음욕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